자, 오늘 매불쇼의 첫 출연을 하는 분입니다.
와, 첫 출연이야.
첫 출연입니다.
이 친구가 왔어요.
아, 키 작은 애들 중에는 제일 잘생겼어요. 예, 키가 저의 반토막이에요. 항상 저를 만나면 형, 뭐 먹고 이렇게 컸어요.
에이, 지금 많은 분들이 둘 중에 누가 더 크냐고 지금 난린데.
아, 진짜야. 아니 진짜. 아니, 그러니까 이런 게 너가 이거 유머야. 이런 게 팩트로 가야지. 아, 팩트로.
아, 팩트로.
형은 정말 키 커서 좋겠어요. 뭐 먹고 이렇게 컸어요. 항상 저를 보면서 우러러보는 친구입니다.
에이.
저는 이 친구를 네 글자로 부릅니다.
어호.
스기스기 오창석이.
네.
아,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
오창석입니다.
첫
네.
창석이.
출연입니다. 첫 출연.
아, 출연 감사드립니다.
첫 출연.
네.
아,
네, 사실 이제 우리 그 네 단신 중에 최고는 맞아요.
이거 제일 커.
황희두, 오창석, 임경빈, 최욱 최고입니다.
아니, 아예 리그가 달라 나는.
<laughs> 비교군은 둘 중에 비교군이 그 정도밖에. <laughs> 아, 똑같은 리그예요. 그 리그에서 가장 큰 사람이에요.
아, 그래요?
저희 항상 세 명이서 모여서 우리 우유를 좀 더 먹었어야 된다.
어. 아.
어떤 우유가 문제였냐.
아.
락타제가 우리 몸에 조금만 더 있었어도 우리의 키는 달라졌을 것이다.
아, 네.
아, 실제로 최욱 씨가 큰 거 맞죠?
그런 얘기합니다.
훨씬 커.
실제입니다.
아, 그래요?
예.
아, 훨씬 큽니다.
예.
근데 저는 실제 키보다 좀 작아 보여.
실제라는 게 더 슬.
<laughs> 아니 진짜로. 그러니까 실제 키보다 작아 보인다고. 근데 오창석이는 실제 키보다 커 보여요.
예. 음. 아.
예, 그런 좀 차이는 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.
네.
네.
예.
아, 여러분 괜히 죽고 사는 문제이기 때문에 좀 길게 해봤습니다.
예.
인생을 건 싸움이에요, 사실 이거는.
네.